안녕하세요, 잔마왕입니다. 이번에는 R로 엑셀의 주요 기능인 Vlookup과 pivot table을 대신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은 기본적으로 데이터 자체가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파이썬에서 사용하고 있는 pandas의 기본적인 데이터 형태와 동일한 형태로 데이터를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 명령어가 좀 익숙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 명령어를 조금 더 익숙하게 도와줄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하나가 있고요. 그 대표적인 라이브러리가 dplyr이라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구글에서 R 한 칸 띄우고 dplyr이라고 찾아보면 요 dplyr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패키지를 제공하는 요 공식 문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공식 문서에서 보시면은 요 사용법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설명이 좀 한 번에 이해하기가 용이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좀 실습을 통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R에서 주로 좀 사용하는 데이터 다루는 게 보면은요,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와 조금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프로그래밍에 대한 지식 자체가 전혀 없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직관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대표적인 기호 중에 하나가 이렇게 퍼센트, 부등호 퍼센트, 요게 꼭 오른쪽 화살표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데이터를 오른쪽의 방향으로 한 단계씩 가면서 지속적으로 이제 가공을 해라, 그 결과값을 넣어라 라는 게 퍼센트, 부등호 퍼센트 요 형태로 표시가 되는 것이고요. 이와 같은 부호 자체를 사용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dplyr 함수를 많이 썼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도 엑셀에서 많이 사용하는 Vlookup에 해당하는 기능을 찾아볼 겁니다. 그래서 Vlookup에 대한 기능도 R 그리고 dplyr 함수를 이용한 join 이렇게 하면 요에 대한 내용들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문서로 제공되는 부분들이 여기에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서 보시면은 기본적인 방법은 파이썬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left join, right join, inner join, full join이 있고요. left join은 첫 번째 들어가는 테이블 기준으로 결합하는 거, right는 두 번째 값을 기준으로 하는 거, full join 같은 경우는 x, y 둘 중 어느 쪽이든 한 번이라도 들어가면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다 결합을 하는 거, inner join 같은 경우는 둘 다 값이 있는 경우에만 보여주는 것. 세 가지 옵션의 차이점만 이렇게 좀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R에서 마찬가지로 어떤 pivot table 기능을 하려면요, 요약 값을 구하는 부분인 group by와 그 다음에 가로 세로 방향으로 사람이 보기 좋게 평가를 하는 정렬을 바꾸는 pivot에 대한 기능을 찾아봐야 됩니다. R 그 다음에 group by 라고 찾으면은 어떤 식으로 해서 group by로 묶을 수가 있는지에 대한 공식 문서가 여기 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R pivot으로 해서 검색을 해보면 R에서 pivot table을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 이 pivot 같은 경우는요, 요 아래로 쭉 내리면서 보면 pivot longer와 pivot wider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Pivot longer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행 방향으로 쭉 값을 더 쌓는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pivot wider는 열 방향으로 쭉 넓게 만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pivot table을 만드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행 방향으로 있는 데이터를 일부를 끌고서 열 방향으로 이렇게 세우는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pivot table을 보통 만든다라고 하면 pivot wider에 해당하는 기능을 주로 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pivot으로 되어 있는 것을 원래 이전 상태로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래 방향으로 행을 더 길게 집어넣는 것이기 때문에 pivot longer 기능을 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Power Query에서 열 pivot 생성하기와 열 pivot 해제하기에 해당하는 기능들이 각각 pivot wider와 pivot longer에 해당하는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샘플을 한번 보겠습니다. 샘플로 매출 관리에 대한 요 샘플 엑셀 파일, 요 파일을 먼저 열어볼게요. 요 매출 관리 파일을 보면요, 요 실적 탭과 담당자 코드 탭, 그리고 강의 코드 탭 이렇게 세 가지 시트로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있는 담당자 코드에 대한 정보는 담당자 코드로 가서 사번 정보와 비교를 하면은 여기 뒤에 있는 값들을 가져올 수 있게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 Studio 띄우고 여기에 만드는 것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할 라이브러리부터 먼저 가져올게요. 먼저 라이브러리에서 dplyr 라이브러리는 바로 일단 쓴다라고 했고요. 엑셀 값을 읽어오기 위해서 readexcel이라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pivot table을 만들 때, 자, 여기 한번 다시 볼게요. 아까 찾았던 pivot table을 읽어오는 이 부분을 만들 때는 라이브러리를 여기 하나 더 가지고 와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Tidyr이라는 녀석인데요. 이것도 그대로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Tidyr 요 세 가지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게끔 요만큼 범위를 씌우고요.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는 것부터 바로 먼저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패키지 부착한 것이 나왔고요. df underbar r 여기는 result 값을 넣을 건데 R에서는 왼쪽에 있는 값에다가 어떤 값을 구해서 집어넣으라는 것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등호 그 다음에 빼기를 해서 화살표 모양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read excel 라이브러리를 불러왔기 때문에 저희는 read underbar excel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파일 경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경로는 이 샘플 파일이 있는 이곳 여기 복사해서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슬래시 매출관리 simple R 요거 파일 이름 복사한 다음에 여기 그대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역 슬래시로 되어 있는 거 다 슬래시로 바꾸고요. 값을 읽어 드릴 때 시트에 대해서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시트는 여기 있는 시트를 보면 실적이죠. 실적, 담당자 코드, 강의 코드, 실적. 요 내용을 복사한 다음에 담당자 코드, 그 다음에 강의 코드 이렇게 만들어주고 담당자 코드는 T로, 강의 코드는 C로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세 줄 범위 씌워서 컨트롤 엔터해서 요 세 줄 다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R Studio에서는 이와 같이 실행을 하고 나면 이 데이터 결과값이 오른쪽에 있는 environment의 표 형태로 바로 이렇게 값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왼쪽에 있는 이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누르면 아래로 헤쳐주면서 어떤 값들이 몇 개 어떤 데이터 형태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친절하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로 또 확인이 가능한 데다가 삼각형 모양이 아니라 이 변수값 자체를 클릭을 하면요. 이 왼쪽에 있는 창에 바로 이 표 형태로 실제 우리 그 값을 바로바로 보여주기 때문에 엑셀에서 데이터를 다룰 때처럼 바로바로 값을 넣고 확인을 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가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가공의 결과값을 바로바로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R에서의 좋은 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데이터 값 가지고 오는 거 다 됐고요. merge하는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fm이라는 값을 하나를 만드는데 여기 들어가는 수식은 left join 값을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검색했었던 left join에 대한 요 값을 복사를 해서 좀 가지고 와서 쓸게요. 요 부분을 가지고 와서 쓰는데 inner join이 아니라 left join 할 거죠. left join, 그리고 x 값으로는 실적에 대한 데이터 프레임을 쓸 거고 y 값으로는 담당자에 대한 정보를 먼저 가지고 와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결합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건데 by에서 따져볼 겁니다. by에서 따져볼 거고 by에서 어떤 부분들로 따져볼 거냐면은 왼쪽에 있는 값에서는 result 실적에 있는 값이죠. 실적에 있는 값에서는 담당자 코드라는 변수, 그래서 여기는 담당자 코드 DT, 그러니까 담당자 코드 쪽에서는 4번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요 값이 담당자 코드가 4번 값과 콤마로 연결을 하는 게 아니고 equal로 연결해야 됩니다. 여기 제가 실수했네요. 실수를 했고 이렇게 담당자 코드 equal 4번이 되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 그러면 이제 join이 됐어요. join이 됐고 요 modified data 요거 클릭해서 보면은 요 4번 정보를 가지고 담당자 코드에다가 바로 집어넣었을 때의 이름과 특기 정보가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요 merge된 곳에다가 강의 코드에 대한 정보를 다시 또 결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요 앞에서 만든 부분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이번에도 left join을 하는데 R이 아니라 merge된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클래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올 거고 이번에 by는 클래스에서도 강의 코드고요. 요 합쳐진 merge 테이블에서도 강의 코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강의 코드끼리만 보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C로 다시 결합을 할 필요가 없이 요거 삭제하고요. 여기도 이만큼 삭제를 하고 강의 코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도 컨트롤 엔터 요거 줄 실행을 시키고 다시 한번 요 내용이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름과 특기 뒤에다가 강의명과 단가 정보까지 강의 코드에 맞게끔 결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매출액 정보 한번 만들어서 넣어볼게요. 매출액은 df M merge 만들어진 테이블에 달러 표시라면 여기서 하부에 있는 칼럼 정보를 하나를 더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매출액이라고 만들고 이 매출액에는 어떤 값이 들어갈 거냐면 df m에 달러 표시한 다음에 수강 인원에다가 곱하기 df underbar m에다가 달러 표시해서 단가죠. 단가 정보 이렇게 해서 다시 컨트롤 엔터. 그럼 이 내용 만들어졌죠? 다시 dfm 여기 들어가서 보면 맨 끝에 매출액이라는 값이 단가 곱하기 수강 인원으로 해서 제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매출액 정보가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엑셀에서 사용하는 Vlookup에 해당하는 것을 데이터끼리 아예 결합하는 방식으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group by로 그룹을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좀 그룹 지어서 매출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df pivot table로 만들 거기 때문에 dfm이라고 지금 만든 테이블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룹을 지을 거예요. group by 담당자 코드별로, 그리고 이름별로, 접수월별로, 요 세 가지 정보의 조합이 하나의 그룹이 되게끔 만들고, 이 그룹을 형성을 한 다음에 각 그룹별로 대표값을 만들어라. 대표값을 만드는데 summarize가 그 대표값을 만드는 부분이고, 이 만드는 값을 이름을 매출계라는 이름으로 만들되 여기다가는 어떤 값을 집어넣을 거냐면은 sum을 하는데 이 해당하는 내용에 들어가는 그룹 지어져 있는 매출액의 합계를 매출계라는 이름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아, 요 spell이 틀렸네요. Summarize, control enter를 누르면 요 내용이 이제 실행이 됐고요. 자, pivot table 만들어진 거 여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그러면 담당자 코드, 이름, 접수 월별로 해서 매출액의 합계가 이런 식으로 쭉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약 데이터가 정리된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요약 정리된 데이터를 pivot table 형태로 만드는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앞서서 살펴봤었던 pivoting 부분 중에서 pivot wider에 대한 영역을 찾아보면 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pivot wider를 한 다음에 name, value 이런 내용들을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고요. R로 돌아와서 붙여넣겠습니다. 저희는 dfp라는 값으로 요 값 그대로 덮어쓸게요. 요 값 그대로 덮어쓰는데 여기 넣는 값은 df underbar p 값을 그대로 쓰는데 여기 가공을 해라. 어떤 가공을 할 거냐면은 pivot wider 값을 집어넣어라. 여기 name from이라고 되어 있는 값은 열에 대해서 어떤 식의 값을 집어넣을 것이냐에 대한 거거든요. 여기는 어떤 조합이 들어갈 때는 보통 C로 합니다. C로 괄호해서 여기 안에는 어떤 값을 집어넣을 거냐면 담당자 코드와 이름 요 두 개를 조합해서 집어넣을게요. 그래야지 이 중복이 없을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콤마 value는 어디서 가지고 올 거냐면은 매출계예요. 요렇게만 해주면 이제 완성이 될 것 같거든요. 요렇게 해서 컨트롤 엔터. 자, 그러면 요 내용이 완성이 됐어요. 다시 pivot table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아까랑 다르게 접수 월별로 해서 이렇게 행이 쭉 추가가 되고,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 이런 pivot table 형태의 테이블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요 결과 내용을 엑셀로 다시 좀 저장을 해볼게요. 엑셀로 저장을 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를 하나 또 가지고 와야 됩니다. 라이브러리 write excel 요거 가지고 오고요. write underbar excel 어떤 값을 집어넣을 것이냐, df p 값을 집어넣는데 path는 요 위에 있는 요 값 요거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요거 그대로 가지고 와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고 요 파일 이름만 샘플이 아니라 result로 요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하면 요 내용도 이제 한 번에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하는 폴더로 들어가서 보면 매출관리 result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요 값 들어가서 보면 이와 같이 접수 월에 따라서 각각의 인원들에 대한 매출액 총계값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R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다루는 방법, 그 중에서도 엑셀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Vlookup과 pivot table을 대신할 수 있는 기능을 위주로 살펴봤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봤었던 파이썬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비슷한 부분들을 특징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엑셀과 파이썬을 비교했을 때의 장단점이 엑셀과 R을 비교했을 때의 장단점과 굉장히 유사하게 떨어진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R과 파이썬을 다시 조금 비교를 해 본다고 하면은요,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시장의 장악력에 있어서는 파이썬이 훨씬 더 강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 소스를 찾아봐도 파이썬에 대한 자료가 훨씬 찾기도 쉽고 예시도 다양해서 응용이 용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R에는 R만의 또 다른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R스튜디오의 environment에서 중간중간 실행 결과를 쉽게 쉽게 확인을 하면서 갈 수 있다는 것. 이 부분만큼은 R이 파이썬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전문 데이터 엔지니어 또는 프로그래머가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없다라고 하면 나의 어떤 데이터 분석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분석 작업용 강력한 툴이 필요한 거다라고 하면은 R을 사용하는 것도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다라는 것, 그 점을 한 번 더 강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